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포도당 수액입니다. 알코올을 분해하는 데도 좋습니다. 올 연말 술자리 있으시다면 이 과일 챙겨 드시면 좋을 겁니다. 감은 성질이 차고 달고 독이 없습니다. 심폐를 부드럽게 하고 갈증을 멎게 해서 술의 열독을 풀어주죠. 옛부터 그래서 감은 숙취 해소에 이용돼 왔습니다. 성질이 차가워서라기보다 과당이 많이 들어있는 특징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감은 과육뿐만 아니라 감잎, 감꼭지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한국의 전통차인 감잎차는 여러 고문헌에 나오는데 한방차 중에서도 비타민씨 함량이 가장 높아서 스트레스 해소, 니코틴 해독 등 다양한 효능을 보이고 있고 감기 예방차로도 유용합니다. 최근 한국식품과학회지에서 단감잎 추출물에 관한 실험 결과를 발표했는데 특히 알코올을 분해시키는 효소가 높은 것으로 나왔습니다. 감잎차는 어린 감잎을 따서 말린 다음에 삼에서 오 그램과 따뜻한 물 이백 밀리리터를 부어서 우려 드시면 됩니다. 감잎차 자체가 찬 성질이 있기 때문에 몸이 너무 차거나 마른 사람에게는 좋지 않습니다. 또 딸꾹질이 멎지 않을 때 물 한 컵에 말린 감꼭지 열 개를 넣고 달여 드시면 효과가 있는 것으로 문헌에 나와 있습니다. 감꼭지를 달인 물은 야뇨증이 있는 어린이에게도 도움이 됩니다. 감은 과당도 많고 칼로리도 높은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감기 몸살 등으로 체력이 떨어졌거나 에너지가 필요할 때 먹으면 즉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마치 피곤할 때 포도당 수액을 맞는 거랑 비슷한 효과입니다. 또 비타민 함량이 높아서 환절기 가족 건강을 지키는 데 좋습니다. 단감을 숙성시키면 홍시가 될까요? 홍시와 연시는 단감이 아닌 떫은 감으로 만들어집니다. 연시는 수확한 후에 인위적으로 후숙 처리를 한 것이고 홍시는 나무에 달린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익어간 거죠. 단감의 효능 첫 번째, 알코올을 해독하는 겁니다. 술을 과하게 마시면 머리가 아프고 울렁거리잖아요. 이게 바로 숙취죠. 알코올이 분해되는 과정에서 아세트알데히드가 쌓이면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데 단감의 과당과 비타민씨, 또 탄닌이 취의 원인인 아세트알데히드를 분해하고 배출시켜서 증상을 가라앉게 합니다. 또 흡연으로 인한 발암물질인 코티닌을 배출시키는 효과가 있어서 흡연 후에도 좋고 숙취가 있으시다면 단감 아주 좋습니다. 비타민 A와 베타카로틴, 비타민 C 등이 풍부해서 감기 예방을 하는데요. 아까 감잎차도 감기 예방 효과 높다고 했잖아요. 단감은 실제로 오렌지 귤보다 또 레몬보다 높은 비타민 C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단감 반 개만 먹어도 성인 비타민 C 일일 권장량 백 밀리그램을 채울 수 있습니다. 단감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한데 또 탄닌 성분이 설사나 위궤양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변비를 예방하고 장을 건강하게 하는 데 좋습니다. 단감에 들어있는 스코플레틴 성분이 혈관벽을 튼튼하게 하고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등 혈관 질환에 좋습니다. 단감에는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세포를 보호하고 활성산소를 제거해주기 때문에 노화 방지 효과가 탁월하죠. 여기에 또 비타민씨 함량도 높기 때문에 피부를 곱고 매끈하게 유지시켜줍니다. 감을 많이 먹으면 변비에 걸린다는 얘기 들어보셨죠? 그래서 조금만 먹으라고 하는데 정말일까요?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얘기입니다. 감에서 변비를 유발하는 이유는 탄닌이라는 떫은 맛 성분 때문인데 이 성분이 대장에서 물을 끌어당겨서 변비를 유발하죠. 주로 떫은 감에 탄닌이 많이 들어있고 잘 익었거나 단감에는 떫은 감과 다르게 분자량이 낮은 탄닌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단감을 먹게 되면 그 안에 포함된 다량의 섬유소가 배변을 촉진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경남대에서 진행한 단감이 배변에 미치는 연구에 따르면 하루 두 개의 단감을 이 주 이상 섭취했을 경우 변비의 횟수, 배변의 형태, 변비 시간 개선에 효과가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단감에는 수용성 식이섬유 대비 불용성 식이섬유가 두 배가량 많이 존재하고 다른 과일보다 식이섬유가 더 많이 들어있어서 배변을 촉진하는 기능이 뛰어난 겁니다. 그러니 단감이 변비를 유발하는 게 아니고 오히려 배변을 촉진한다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변비가 걱정되신다면 가운데 심지 부분을 제외하고 드시면 단감 때문에 변비에 걸릴 일은 거의 없으실 겁니다. 감은 꼭지와 과일 사이에 틈이 없이 붙어 있는 것이 좋습니다. 단감의 경우는 온도가 올라갈수록 쉽게 무르기 때문에 비닐팩에 넣어서 냉장고 보관하시는 게 가장 좋은데요. 이때 조심하실 것, 사과나 양파랑 같이 보관을 하게 되면 달콤한 맛과 아삭한 맛이 없어지고 물러지니까 조심해야 합니다. 또 평소 변비로 고생을 하신다면 홍시나 연시, 꽃감은 많이 먹지 않는 게 좋습니다. 단감을 너무 많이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당분이 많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하루에 한두 개 정도가 좋아요. 특히 감말랭이 같은 경우는 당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좋지 않고 드시더라도 한쪽씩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과당과 탄닌의 작용으로 알코올 해독 효과가 있고 또 풍부한 비타민으로 감기에 좋은 단감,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변비를 예방하고 스코폴레틴 성분으로 혈관 질환을 예방하죠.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들어있어서 노화 방지와 미용에도 좋습니다. 또 단감을 먹으면 변비에 걸린다고 하는데 감은 맞지만 단감은 아닙니다. 그래도 걱정되신다면 가운데 심지 부분 드시지 않으면 됩니다. 천연 포도당인 단감 잘 활용하셔서 건강 컨디션 유지하시는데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는 만큼 더 건강해지는 한약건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